우리 영혼의 지문, 원래의 내 모습 어떤 사람이냐? 너무 행복한 사람이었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 땅에 보낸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선한 계획이고, 기뻐하며 행복하며 살아라. 이것이 하나님이 땅에 보낸 하나님의 마음이고 원래의 우리 영혼의 지문이고 원래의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말하자면 세상에 소풍 나온 어린아이 같이, 이런 소풍 나온 아이가 얼마나 행복해요. 막 가슴이 설레이고 모든 것이 신비롭고 모든 것이 호기심이고 가슴 두근두근하는 소풍 나온 어린아이 같은 심정으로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야. 이 땅에 내가 너를 보내는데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행복하게 살다 와라. 이것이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이고 원래의 내 모습이고, 하나님 만들어 놓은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고 네가 주인처럼 살다가 와야 돼. 이게 원래 우리들의 영혼의 지문이라는 겁니다. 원래 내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바쁘게 산다고 잘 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삶의 방향을 잃어버리면, 삶의 이유를 잃어버리면 내가 열심히 살아도 그 인생은 방황하는 인생이에요. 공중에 날아가는 새는 그 창공을 날아가면서 행복과 자유를 누리도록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어요. 물에 사는 물고기는 그 물속을 헤엄치면서, 거대한 물속을 헤엄치면서 행복을 누리고 자유하도록 하나님이 그렇게 만들어 놨어요. 사람은 어디서 행복을 누릴까? 사람은 오직 한 것, 하나님의 은혜 아래, 하나님의 은혜의 바다에 내가 잠겨 있을 때 그때에 행복하고 거기에 진정한 우리 자유가 있도록 하나님 그렇게 만드셨거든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많은 걸 박탈당했어요. 배고프도 당했어요. 위험의 고비도 많이 넘겼어요. 매를 많이 맞아가지고 몸에 채찍 자국이 흐느하단 말이죠. 그래도 행복하다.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다. 스티그마를 가졌다. 이것이 자랑이고, 그래서 가난해도 행복하고 배고파도 행복하고 매를 맞아도 행복하고 억울해도 행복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의 흔적을 가진 자의 행복, 이것이 최고의 행복이라고. 예수는 우리 영혼의 지문이고 행복의 씨앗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안에 있는 사람들은 가난해도 배고파도 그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주님 내게 주신 그 선한 목적대로 이 땅에 사는 거예요. 그리고 내 삶이 다하고 내가 도착할 그 항구에 그리운 그 주님이 그 기다리기 때문에 늘 순간마다 때마다 행복하고 소풍 나온 아이같이 만족하면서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입니다.
목사님, 오늘 말씀 듣고 어떤 은혜를 받으셨나요?
네, 저는 먼저 행복 씨앗이라는 주제로 6월, 7월 동안 목사님께서 전해주실 말씀들이 참 많이 기대가 되었습니다. 오늘 목사님께서 갈라디아서 6장 7절 말씀처럼 사람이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무것도 심지 않고 열매를 거둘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소중한 제 인생에 먼저 주신 그 행복 씨앗들을 내 마음에 잘 심고 그 열매를 먼저 거두고 그리고 그 열매를 또 다른 사람들에게도 함께 나눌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목사님께서는 오늘 말씀 듣고 어떤 은혜를 받으셨나요?
사람마다 지문이 있듯이 우리 영혼에도 지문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영혼의 지문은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라는 말씀처럼 우리는 행복하기 위해 부름받고 지음받았다는 사실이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어려움에 또 염려로 인해 이 영혼의 지문이 닳아 없어지거나 또 희미해져 가는 것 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이 영혼의 지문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 됩니다. 은혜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계속해서 예배하면 우리는 그 은혜로 영혼의 지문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회복된 영혼의 지문을 가지고 우리가 사나 죽으나 주의 것이로다 라는 그러한 담대한 믿음 가지고 이 세상 승리하며 살아가고 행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하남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